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십사 제이의 성빈입니다. 저는 이십사 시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려고 노력하는 크리스천이고요. 오늘 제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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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애! 이십, 삼십 대 청년들에겐 굉장히 핫한 주제죠. 크리스찬의 연애와 결혼. 저는 이제 성인이 되고 한 십 년 정도? 아, 제 나이를 알아채셨나요? 저 근데 생각보다 좀 어려 보이지 않아요?
Nope.
아닌가? 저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되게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연애를 하고 또 결혼에 대해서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연애와 결혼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성경책에 보면은 무슨 연애 가이드, 크리스천 연애 가이드가 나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고민도 많이 하고 책도 읽고 유명한 목사님 강의들과 세미나도 참석해서 들어보고 또 많은 시행착오들을 겪으면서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는 연애는 어떤 모습일까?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은 어떻게 내가 알아보며 그 정말 주님이 준비하신 행복한 결혼에 골인을 하려면 어떤 지혜와 분별력이 필요할까? 라는 묵상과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 형제 자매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앞으로 영상들을 찍어 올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교회 다니시면서 혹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배우자를 볼 때 외모를 보지 말고 믿음을 봐라. 믿음이 정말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된다. 외모는 결혼 생활에 중요하지 않고 외모를 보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다 라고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말씀을 하시지만 실제로 사모님들을 보면 어떻죠? 다 한결같이 예쁘시잖아요. 아니, 우리한테 무슨 말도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진짜 많이 했던 고민은, 아 진짜 외모를 완전히 내려놓고 일도 보지 않아야 되나? 하나님이 혹시 내가 진짜 외모로 정말 끌리지가 않는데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나한테 배우자로 보내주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들이었어요. 아마 여러분도 어느 정도 공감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해드리자면 크리스찬으로서 자기 눈에 이쁘고 잘생긴 사람을 찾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가 절대 아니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외모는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보이는 것이기 때문이죠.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배우자는 우리의 주관적인 눈에 반드시 아름답고 멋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란 것을 참고해주세요.
우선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 몇 가지를 정돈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쁘고 잘생겼다라는 표현의 정의입니다. 저는 두 가지의 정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객관적으로 세상에서 말하는 연예인 같은 외모가 있고 또 주관적으로 내 눈에 아름답고 멋진 그런 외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객관적인 게 아니라 주관적으로 여러분 눈에 이쁘고 멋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기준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겠죠? 저는 외모지상주의를 비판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두 번째는 외모만 보고 연애와 결혼을 하라는 그런 내용이 절대 아니에요. 외모에 두는 비중보다 그 사람의 성품, 정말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삶의 가치관과 목표, 그리고 정말 그 내면의 아름다움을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배우자를 알아보는데 첫 단계는 케미스트리라고 생각해요. 즉, 막 스파크가 튀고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고 막 something's going on, 막 뭔가 일어나는 것 같고, 다 연애해보신 분들은 무슨 말 하시는지 아시죠? 같은 공동체에서 친구로 그리고 사역자로 만났더라도 케미스트리가 존재해야지 그 다음 단계인 연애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 케미스트리가 여러 가지 매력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데요. 저는 그중 가장 중요한 요소는 외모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사람을 처음 만나면 보이는 것이 외모이기 때문이죠. 또한 외모 말고 다른 부분의 매력을 느껴서 감정이 생겼더라도 상대방이 이쁘고 잘생겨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죠. 케미스트리가 생기면서 우리는 상대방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더 알아가 보고 싶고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이 첫 번째 단계가 존재하지 않으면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외모와 감정만으로 연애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은 여러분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죠? 앞으로 크리스찬으로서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게 현명한지에 대한 영상들도 찍을 거니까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쉐어하자면 옛날에 제가 소개받은 여성분이 한 명 계셨어요. 우선 이분은 신학교는 아닌데 기독교가 베이스인 학교를 한국에서 나오셨고 또 미국에 이제 대학원을 가기 위해서 온 상태였습니다. 부모님은 선교사님 분이었고 믿음도 굉장히 좋았고 사람도 성품이 되게 괜찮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이분의 스토리를 들어보면 아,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 어, 나보다 믿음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라는 막 생각들도 들기도 했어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게 막 이렇게 스파크가 튀기고 케미스트리가 없고 저의 개인적인 눈에 이렇게 막 외모에 끌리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은 뭐죠? 밑배, 밑배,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야 되니까 저는 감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만나보려고 하고, 아 진짜 외모를 내가 내려놔야지, 내가 기독교인인데 하면서 되게 좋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기도하고 묵상하며 깨달은 것은, 아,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최고로 좋은 배우자를 보내주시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나에게 최고 좋은 배우자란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외모에 대한 끌림이 그 중에 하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 제가 아는 목사님이랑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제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자기도 사실 청년부를 섬길 때 청년부 아이들한테 외모는 세상적인 거니까 좀 마음을 내려놓고 믿음을 봐라, 정말 믿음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만나야 된다 라고 이제 가르쳤대요. 그러던 어느 날 기도를 하는 중에 정말 회개가 터져 나왔는데 자신의 가르침이 굉장히 모순됐다는 것을 깨달았었대요. 사실 목사님도 지금 사모님을 만났을 때 다른 요소들과 장점들에도 끌렸지만 가장 첫 번째로 끌렸던 건 외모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성빈아, 그냥 너의 주관적인 눈에 이쁜 사람 만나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알아봐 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생각해보면 결혼식장에 들어가는데 자신의 배우자가 이쁘거나 잘생겨 보이지 않는 사람이 없겠죠? 혹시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오히려 여러 번을 만나는데 스파크가 튀지 않고 외모에 대한 끌림이 없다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첫 번째, 크리스찬이 외모를 보는 것은 잘못된 죄가 아니며 아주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배우자는 우리의 주관적인 눈에 이쁘고 멋있을 것이다. 세 번째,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은 배우자를 찾을 때 외모를 봐도 된다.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절대로 외모만 보면 안 됩니다. 외모가 우상이 되고 객관적인 기준으로 판단하기 시작할 때 결혼의 시기가 늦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외모지상주의의 가치를 내려놓을 때까지 정말 오랜 기간 훈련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오늘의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하니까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바이.